경기도 공공버스 G6000번이 하반기부터 증차 운행됩니다. 의정부 시민들의 바람이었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권재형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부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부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의정부시 신곡동 장암동 지역구를 둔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부위원장 권재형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G6000번 버스가 증차 운행될 계획이라고요.
네네. 신동초에서 현재 6000번이 민락 IC를 경유해서 잠실 환승센터로 가는 그 광역버스입니다. 2020년 3월 19일 날 운행이 개시된 이래 지속적으로 이용 승객이 증가해서 지난해 10월 7일 저희 의정부시에 있는 경기도의 의정부 상담소에서 의정부시에서 경기도로 버스 증차의 필요성을 설명을 하고요. 경기도에서는 서울시와 적극적인 협의를 통해 지난 2021년 1월 11일 서울시에서 증차를 동의해 오는 2021년 7월 이내에 증차 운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G6000번 증차를 위해서 의원님과 의정부시 그리고 경기도의 공이 컸습니다. 이번 결과를 이끌어내기까지 어떻게 노력하셨습니까?
네, 저희 경기도의회와 경기도 공공버스과 그리고 의정부시 교통기획과와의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가지고 노력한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7일 제가 배석한 가운데 경기도 공공버스과와 의정부시 교통기획과와의 증차 관련 협의를 시작으로 2020년 11월 3일은 시에서 경기도로 6000번 증차 협의를 요청하였고요. 12월 14일은 경기도에서 의정부시로 증차 시기를 추후 협의한 조건으로 동의를 회신하였습니다. 같은 해 12월 21일 경기도에서 서울시에 증차 협의를 요청하여 금년 2021년 1월 11일 서울시에서 버스 승차 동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좋은 결과는 증차 협의 과정 중에서 저희 도의원과 그리고 경기도 그리고 의정부시 담당 부서 담당자와의 지속적인 소통이 가장 큰 영향을 주었다 생각합니다.
이번 증차는 참 지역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렇게 증차하게 된다면 어떤 변화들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
가장 큰 효과는 첨두 시간에도 의정부 시민들이 서서 가는 게 아니고 앉아서 잠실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효과이고요. 그리고 버스가 8대에서 10대로 증차되면서 현재 평일 기준 하루에 8대가 48회 왕복을 하면서 20분에서 30분의 배차 간격이었던 것이 열차로 증차되면서 배차 간격이 10분에서 20분으로 단축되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 두 대의 증차에 그쳐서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번 증차 규모가 부족하진 않을까요?
네, 그 대중교통의 그 목적은 그 수익성보다 도민의 그 교통 편의에 우선하는 것을 전제로 경기도에서는 G6000번 두 대 증차와 함께 7월 이후에는 전기 2층 버스 2대를 도입해서 의정부 노선에 투입할 계획으로 일단은 그 수요를 맞출 수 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향후에도 광역버스 이용 승객의 수요 조사를 통해서 증차 계획에 차질 없도록 저희 그 경기도의회와 그리고 경기도 그리고 의정부시와 함께 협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반기부터는 G6000번 버스가 증차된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저희도 기쁘고요.
네.
끝으로 교통편의 증진을 위한 의정 활동에 대한 각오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주 저희 의정 활동은 저희 뭐 도의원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 김민철 국회의원님과 그리고 저희 도의원, 그 시의원과 함께 원활한 그 업무 공조를 통해서 의정부 시민들의 그 교통 편의를 위해서 앞으로 저희가 할 계획을 좀 잠깐 말씀드리면 서울시 중부권으로의 그 광역버스 노선을 좀 확충을 하고요. 도봉산 환승센터의 그 개선 사업과 그다음에 도로 환경 개선 사업, 그리고 광역 환승센터, 그리고 공영주차장 증설에 최선을 다할 계획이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으로 의정부 시민들께 그 드릴 말씀이 좀 있습니다. 그동안 그 고질적인 민원이었던 그 민락 IC 하이패스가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는 사고의 위험도 있었었고 교통이 상당히 불편했었는데요. 김민철 국회의원이 북부도로공사 주식회사와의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서 올해 중반기, 아마 빠르면 한 5월, 늦어도 6월 이내에는 그 하이패스 그 구간이 한 개에서 두 개로 증설됨을 의정부 시민들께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의정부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그리고 의정부시의 교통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민락IC 하이패스 차선 증설 소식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권재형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